오늘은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 한 번은 그러면 인터뷰 가능한 사람을 찾아보고 인터뷰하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이렇게 사람을 구했, 구했습니다. 너무 귀여우신데. 자, 소감부터. 혹시 해 혹시
안 더워?
응 이게
응.
인
너 손톱 깎아야 되겠다.
션
준우도 이제 아 복숭아는 나중에 먹어야 되는구나. 오늘.
엄마, 나 이거 조금만 더 채워줘.
아 먹어 먹고 갖고 와.
아,
아 왜?
아 형아, 자 아직 먹지 마라. 한 개만.
아니 아니 먹지 마라.
아, 한 개만.
왜? 뭐 하는데?
이 시간 몇 초 안에 입에 다 넣는지 해봐. 형, 나랑 같이 시작.
아, 저, 저, 죄송합니다.
야, 야. 야 먹냐고 빨리 먹냐고 이런 무식한 짓이야. 뭐 하는 거야?
어디로 가려고 그래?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너 왜 눈을 보고 있어? 응? 눈을 비벼, 눈을 비벼.
지금 사람이 많아. 두 명밖에 없어요.
나 이제 빨래 좀 해야겠다.
이제.
야, 야, 컵 그거 나도 나도 다른 컵 줄게.
아, 잠시만.
나와, 나와.
이게 뭐야? 엄마야, 이게 뭐냐? 이게 뭐야?
음료수 먹는 거. 우름도에.
이게
응. 당연히.
응, 인자, 인자. 이게 뭐야?
야, 흘리지 마.
이게 뭐야?
먹으면 안 돼. 한 입에 쏙 넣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이고.
엄마, 엄마,
그렇게 먹지 말라고. 그러니까 흘리니까 한 입에 쏙.
엄마 내가 타이머를 왜 맞춰놨냐면 여덟 시
이게 내 건 뭐야?
응.
내가 아저씨가 핸드폰 보려고.
핸드폰.
이러면은 부시래기가 떨어지는 거야. 상현아. 한 입에 다 넣잖아. 한 입에 넣어, 한 입만. 응. 그리고 거울을 깨물어. 그래, 그렇게 먹어야지 과자를. 어? 왜 자꾸 조그만 거를 깨물고 부시래기 다 떨어뜨리는 거야? 입에 몇 개 들어가는지 보는 거야?
엄마 나 몇 개 들어가지? 하나,
물만큼만 넣어.
둘,
에이,
먹는 거 가지고 그런 게 무식한, 제일 무식한 짓이야. 알았어?
셋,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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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넷, 어허, 어, 어허, 어허,
종윤이 입이, 종윤이 입이 크기는 커.
야, 그러다가 목 걸려.
어. 입에서 진짜 씹어. 그래, 걸려.
목 걸려, 목 걸려.
뭐 하는 거야?
목 사이 걸려, 사이 걸려, 그러면. 종현아, 물 좀 마시고 목에 걸려.
아유.
그런 장난은 하는 거 아니야.
그래. 이제 그만해.
큰일 나, 목에 걸려갖고. 음. 이 엄마들 하는 게 웃기지, 그지?
아니야.
근데 이거 봐봐. 안 돼, 이거, 이거 만지면 안 돼.
이거 봐봐, 봐. 이거 봐봐.
쳐다봐. 어이구.
물음표?
이런 거 갖고 있네.
한 한 시간 정도 아직 안 진행 안 했어.
어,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공부해줘 그냥.
자식이 왜 자꾸 그 위에 있는 걸.
응, 울고 있잖아.
자.
이거 봐. 너 봐봐. 흘리는 거. 그치? 그래서 고모가 뭐라고 한 거야. 너 그런데 이거를 이불에서 그렇게 먹으면 되겠어? 여기도 이렇게 흘리는데. 그래, 입에다 넣고서 씹어. 상현아 계속 깨물지 말고 그렇게. 그래. 넣고 먹어. 그래.
엄마,
응.
우리 아까
<laughs> 이게 뭐죠?
다섯 시간 동안 공부를 했죠.
모르는 거야. 이건 다 그냥 공부.
맞아요.
음, 음, 음.
다섯 시간 언제 공부했어? 여섯 시부터 몇 시까지 했는데 요즘에
어이구, 저러, 어이구, 저러.
응?
엄마, 맨 앞에가 한 시간이고 시간이고 두 번째 칸이 분이고
왜 그러지? 못해, 오, 아, 아, 아,
어이구, 저러, 어이구,
어.
세 번째 칸이 초지.
저러.
응, 맞아.
이게 안 되네.
어이구, 저러.
맞잖아.
응, 안 된다네. 안 되면 뭐 할 수 없죠. 자, 이렇게 저와 같이 이런 친추와 인터뷰를 하고 싶은 분들은 저희 채널 어, 구독하시고요. 저희 채널 아시죠? 모르시나? 저희 채널 이름은요, 뭐, 아, 뭉게구름티비고요. 구독하시고, 아, 어? 뭐, 잠깐만, 아, 그러면 저희 이름은요, 뭉게구름티비고요. 뭉게구름티비 구독하시고, 뭉게구름티비 이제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하셨으면요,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지금 만약 유튜브 저희 채널 보고 있으면요, 그거 해주세요. 그
얘 손, 손, 둘 다 손 닦아.
저에게 말을 해주세요. 그 어딘지. 저 지금 몇, 어, 몇 월 몇 일 며칠에 몇 시 몇 분에 무슨 무슨 게임으로 들어와 주세요를 해주시면 제가 그 게임으로 들어가서 같이
여기, 여기, 여기 수건 여기 있어. 엄마!
어,
공부하는 거야? 알았어. 당연히 종현이 방해하지 말고 너도 책 읽고 공부하면 나는 가서 눈이 싫어.
응. 아이고. 이게 뭐야? 눈, 코, 입, 눈, 예, 음, 음, 너네 갖고 집을
가은아, 너도 이제 그만.
음, 잠시만요, 잠시만요.
너도 학습기 좀 해.
잠, 네. 그래서 이제 저희랑 그렇게 이제 말을 해주시면 제가 그걸 본 사람은 이제 거기로 가보겠습니다. 음. 어, 월급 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어, 돌리고 있어.
그래서
하고 있어.
돌아가고 있어, 시간.
아무튼 저랑 같이 게임하고 싶으신 사람은 저한테 그런 식으로 네, 이제 댓글을 보내주시고 제가 그걸 읽으면 될 수 있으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피부터
어, 진짜 잘못해서 저 진짜 못하죠.
피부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진짜. 아우!
어디
이, 뭐, 뭐, 뭐였더라.
디글디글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되지.
뭐야
아! 아! 어.
찍었네 그냥. 그러다가 한번 찍었네.
우와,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 야, 어, 응?
어, 하다가
됐다.
야, 니 그러다가 그거 다친다.
<laughs>
그러다가 엥 하려고 살짝만 부딪혀도 엥 할 거면서.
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유튜브를 마쳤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저도
끄는 거 있잖아요.
다른 이제 라이브 방송 켜야 돼가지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